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. 거세지는 코로나 한복판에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를 주님께 돌아가는 변곡점으로 삼아야만 합니다. 함께 인사할까요? 주님께 나아갑시다. 주님께 나아갑시다. 우리는 사십 일간의 영성순례 사순절을 변곡점으로 삼아 주님께 보다 더 나아가려고 하는데요. 십자가를 생각하며 사순절 십자가 전시회 로데몰 일 층에서 사월 십칠일 주일까지 열립니다. 그리고 새학기라는 변곡점을 맞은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도 특별한 시간이 열립니다. 영어 입시 세미나가 삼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이루어지고요. 영어 학습 방법 및 입시 준비 전략이 안내되는데요. 영어에 관심이 있는 초중고 학부모와 학생들 모두 최지훈 교육목사님 또는 초등부 청소년부 담당 교육자에게 신청하시면 됩니다. 또한 중고등학생에 한하여 개인별 테스트 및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인생의 변곡점을 맞으신 분들도 계십니다. 박병준 성도, 백지영 성도가 삼월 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서울 용산구에 위치한 국방 컨벤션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. 새로운 시작을 한마음으로 응원합니다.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변화와 회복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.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.